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최근 일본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데요. 정부를 대신해 일본인들의 불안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입니다. 코로나 확산 사태에 일본 정부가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는 가운데 지방자치단체들은 손정의 회장에게 잇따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손 회장이 지난 십팔 일 에스엔에스에 의료용 방호복과 보호안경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필요한 사람을 알려달라는 글을 올리자 지자체들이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이에 오사카부 지사는 오사카부가 매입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고 트위터로 부탁했고, 손 회장은 마스크, 안면보호대 등이 입하되면 신속히 대응하겠다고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치현 지사, 후쿠오카 시장 등 물품들을 구해달라고 손 회장에게 요청했습니다. 상황이 이런 탓에 아베 정부를 비판하는 일본 국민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업인인 손정의 회장보다 대응이 왜 못하냐는 겁니다. 지난달 손정의 회장이 일본의 백만 명이 무료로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진단키트를 제공하겠다고 나섰다가 도리어 역풍을 맞았습니다. 의료 붕괴가 온다는 비난부터 조센징이 일본 일에 왜 나서냐는 차별 발언까지 쏟아졌는데, 생각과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결국 마스크 백만 장을 기부하는 쪽으로 계획이 수정됐습니다. 하지만 여론은 여전히 싸늘했는데요. 사재기가 아니냐, 쓸데없는 짓을 한다, 이런 욕들만 먹는 상황이었습니다. 도대체 기부를 한다고 하는데도 난리인 이 상황이 좀 이해가 안 됐었는데요. 더 황당한 건 얼마 안 가서 사람들의 반응이 백팔십 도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어나자 무서워진 일본인들은 손정의 회장이 매달 삼억 장씩 마스크를 원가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하자 이번에는 쌍수를 들고 환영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일본인들이 손 회장이 총리를 맡았으면 이라는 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 회장의 진심을 봤다. 자신의 생각을 관철하는 실행력이 대단하다. 역시 손정의다. 손정의를 총리로 세워야 한다 등의 반응과 함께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지난달과는 다르게 손 회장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그러나 일본이 코로나십구로 겪는 어려움을 덜기 위한 손 회장의 시도에 일본 당국은 별 도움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손 회장은 소독액도 대량으로 이쪽에서 입수 가능하지만 일본의 인허가 절차에 일 년 정도 걸릴 듯해 입하가 불가능하다. 매우 안타깝다. 그것들은 모두 미국이나 유럽 등 다른 나라로 간다고 십구 일 트위터에 썼습니다. 손 회장은 인허가 문제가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았으나 그가 앞서 마스크를 대량 수입해 의료기관 등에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등 코로나에 대응할 사회적 지원에 나선 점을 고려하면 절차상 일본 반입이 어렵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최근에는 일본 정부가 검사를 확대하겠다고 공언했음에도 인력 및 장비 부족으로 일선 검사기관에 과부하가 걸려 검사 실적이 좀처럼 늘지 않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도쿄의 일선 보건소 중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후 검사를 받을 때까지 사에서 오 일이 걸린다고 반응한 곳이 여러 곳이 있을 정도로 정체가 심각합니다. 일본은 하루 사망자 수가 계속 늘어 최악의 상황에 직면했는데요. 의료 현장은 불안하고 환자 과다로 치료를 못 받고 길에서 사망하는 환자까지 발생했습니다. 또한 마스크 부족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천 마스크를 가구당 두 장씩 배포하는 계획을 강행해 아베노 마스크라는 비아냥거림을 당한 아베 총리와 손정의 회장의 행보는 굉장히 대비되고 있습니다. 이번 손 회장의 삼억 장 마스크 공급 계획에 따라 일본 정부가 해내지 못하는 일들을 보여주면서 지방자치단체장들 뿐만 아니라 일본 국민들까지 모두 손 회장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차기 총리로 거론되고 있는 손정의 회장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